상각 후 원가 측정 금융자산을 취득했다고 되어 있죠. 그러면서 포괄손익계산서상의 상각 후 원가 측정 금융자산의 2000X1년 이자 수익은 얼마인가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면 상대방이 사채를 발행한 거죠. 그래서 상대방 입장에서 사채를 발행했을 경우 이자 비용이 주식회사 login은 이자 수익이 되는 겁니다. 액면금액 10만원, 그리고 액면이자율 10%, 그 다음에 시장이자율 12%를 줬어요. 평가계수를 줬죠. 여기에 보시면 2년 평가계수가 있고 요 개가 연금 평가계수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사채의 발행가액이 결국 주식회사 login의 상각 후 원가 측정 금융자산이 되는 겁니다. 즉 액면이자 곱하기 연금평가계수 1.69004 플러스 액면 금액은 10만원이죠. 요거에 대한 2년 평가계수를 곱하시면 상각 후 원가 측정 금융자산, 즉 사채의 발행가액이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이자 수익은 발행가액의 시장 이자율 곱하시면 요 금액이 주식회사 login의 이자 수익이 되는 동시에 사채 발행자 입장에서는 이자 비용이 되는 거죠.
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.